광문고등학교 디스크 골프 수업 장면입니다. 이렇게 운동장에 디스캐처를 위치해 놓습니다. 이곳에 노란색 있고요. 저 위쪽에 축구 골대 왼쪽에 또 하나, 또 오른쪽에 하나, 총 세 개의 디스캐처를 두고 어, 디스크 골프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동료 체육 선생님의 체육 수업입니다. 아, 디스캐처를 좀 가까이 보실까요? 네, 이렇게 돼 있고요. 디스크를 던져서 보통 이 부분을 맞춥니다. 이 부분, 이 부분을 맞으면 맞고 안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기에 모이게 되겠죠. 그래서 디스크 골프, 음, 디스크 골프 수업을 이 디스캐처를 활용해서 하고 있고요. 우리 학교 선생님은 어, 디스캐처를 이렇게 세 개, 세 개, 노란색, 좌우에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세 개의 디스캐처를 가지고 디스크 골프 수업을 하고 계십니다. 아, 우리 여학생이 그 파일이 뭐예요? 파일, 파일, 들고 있는 파일. 아, 그 기록, 이거 기록하는 거 아닌가? 아니, 그 파일 보고 싶어서 그런 거야, 파일. 어, 야, 이 파일에다 기록하는 거야? 오케이. 아, 첫 번째 목표물이 저, 저 디스캐처구나.
자, 멀리 있는 친구부터.
아, 나와줘, 나와줘, 나와줘. 오케이. 다 끝났어? 네. 어. 그러면 이제 잠깐 봐봐요. 어, 그렇지. 어, 알겠어, 알겠어. 그러면 요거, 요거 적고 일 번을 적고 밑에 근데 일, 일 라운드랑 똑같진 않겠지? 기대, 아, 기대할게, 알겠지? 알겠습니다. 어, 하고 디스크 두고 여기 앉아서 적어. 네. 알겠지? 페어플레이, 인성적 가치에 대해서 멀리 있는 친구부터 디스크 수평, 디스크 수평이고 체중 뒤로, 뒤로 갔다가 앞으로 이동하면서 백스윙하고 백스윙 했다가 어, 좋아요. 어. 못 본 체 할게. 오케이, 좋아, 좋아. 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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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멀리 있는 친구부터. 조원들 중에서 인성적 가치나 페어플레이를 실천한 친구 있으면
네, 우리 디스크 골프 수업을 지금 진행하고 계시는 김현수 선생님께 몇 가지 수업에 관한 질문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네.
이 디스크 골프 수업을 특별히 기획하시고 준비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음, 일단 디스크 수업을 이제 진행하려고 할 때 이제 기존에는 이제 많이 하는 얼티밋 게임을 이제 처음에 계획을 했으나 이제 코로나 상황에서는 좀 학생들 간의 접촉이 발생하지 않는 개인적으로 이제 기록을 어, 성취 여부를 이제 달성할 수 있게 하는 게 내 디스크 골프라고 생각을 해서 디스크 골프 수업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아, 그 얼티밋 경기가 아무래도 어떤 모든별로 집단적인 그런 성격이 강하니까 디스크 골프는 좀 더 이제 개별적인 그런 측면을 강화시킨 그런 내용이군요.
네. 네. 네.
코로나십구 상황에 좀 그런 상황을 고려해서 그런 수업을 했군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운동장에 보니까 디스캐처가 이렇게 저 끝에 이쪽 끝에 한 세 개가 넓게 이렇게 있던데 그거를 어떻게 활용하시는 거예요?
네. 네. 아, 네. 디스캐처를 이제 디스크 골프의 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출발 지점은 이제 큰 콘으로 이제 대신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운동장 전체를 다 활용하시는 거예요?
네, 운동장 전체를 활용해서 디스크 이제 골프의 코스를 학생들한테 소개를 하고 학생들이 연습하고 어, 추후에는 이제 평가까지 할 수 있도록 이제 안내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우리 학교처럼 이렇게 인조 잔디가 예쁘게 깔려 있으니까 좀 어떤 이 고- 수업을 해보시기에 좀 장점이라 그럴까?
네.
그런 게 뭐가 있을까요? 특성, 뭐.
네, 학생들이 스탠드나 뭐 다른 벤치나 이런 것보다는 이제 잔디밭에서 모든 활동을 하고 휴식도 잔디밭에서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장점이고요. 그리고 디스크를 패스할 패스를 한 디스크를 이제 받을 때 이제 좀 몸을 사리지 않는 그런 푹신한 이제 잔디밭에서 어, 좀 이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이들이 어떻게 디스크 골프 수업을 좀 즐기나요?
음, 처음에는 이제, 이제 텀이 너무 이제 막 서른 명의 학생, 대략 서른 명의 학생들이 한 공간에서 수업을 해야 하다 보니까 조금 기다리는 것에 대해서 조금 참지 못하는 학생들이 있었는데요.
음,
현재는 이제 다른 친구들의 모습, 던지는 모습을 보고 이제 조언도 해줄 수 있고 그런 대기 시간을 잘 활용하는 것을 이제 보면서 학생들이 아, 발전해 나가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모둠적인 성격은 아예 없나요?
음, 이제 디스크 골프 홀별로 이동을 할 때 이제 조를 편성해서 이제 실제 골프에서 라운딩을 내 사 인 일 조로 하듯이 이제 골프에 대한 지식도 조금 학생들이 조금 배울 수 있다는 점에서 조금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도 지금 네 명이 한 모둠으로, 한 조로, 다섯 명.
네, 네 명에서 다섯 명이 한 모둠으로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보니까 이렇게 기록지가 있네.
네,
아, 이렇게 해서 학생들이 진짜 골프처럼 뭐 기록을 이렇게 적어가면서 이렇게 대화하면서 그렇게 하네요.
네, 네,
학생들이 이게 좀 신체 활동이 좀 상대적으로 얼티밋보다는 뭐 다른 축구나 농구보다는 좀 신체 활동이 좀 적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아쉬움이나 불만은 없어요?
네. 아, 물론 이제 디스 얼티밋 게임에 비해서는 이제 신체적 활동이 적은 게 사실인데요. 하지만 이 최소한의 움직임 그리고 학생들이 디스크 골프라는 종목을 새롭게 이해하는 데 있어서 좀 또 다른 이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이 디스크 골프는 어, 얼티밋 게임이나 다른 일반적인 경기와는 다르게 따로 심판이 없습니다. 본인들 스스로 본인의 성적을 판단하고 그리고 자체적으로 그걸 이제 규칙을 지켜나가는 그런 인성적 요소도 매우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휴, 저도 아직 시도해보지 못한 <laughs> 그런, 저는 주로 얼티밋 경기 위주로 했었는데, 아유, 이렇게 후배 선생님이 이렇게 어, 또 새로운 도전을 하시고, 또 이 광문고의 새로운 체육 수업의 어떤 그런 멋진 모델을 또 보여주셔서 참 감사하고요.
네, 네, 네.
혹시 가끔 아이들이 홀인원이나 알바트로스 이런 거 나와요?
네. 어, 아직까지 홀인원을 못 봤는데, 이제 네 번 만에 넣어야 하는 어, 홀에서 두 번 만에 넣는 이 정도 하면 다른 친구들, 친구도 되게 좀 뿌듯해하고 다른 친구들도 박수를 쳐주는 그런 모습이 너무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laughs> 홀인원은 못 나왔고요. 네. 어, 대단하네. 예. 이 디스크 골프는 보면 처음에는 일단 멀리 던지는 게 중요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애들이 그런 거 좀 멀리 던질 때, 어, 왜 이렇게 휘지?
네,
한쪽으로 휘어나가네? 이런 것 때문에 좀 힘들어 하잖아요.
네. 그렇죠. 예. 처음에는 친구들이 막 시행착오를 많이 겪는데 그걸 제가 교사가 그걸 친구들한테 알려주는 것보다 잘 던지는 친구들, 좀 잘 하고 있는 친구들이 이제 동료로서 알려줄 때 조금 더 학생들이 받아들이는데 좀 더 효과적인 것 같습니다.
음. 아, 어떤 그 모둠으로서의 팀의 경기를 어, 팀워크를 하면서 하진 않더라도 어떤 경기를 같이 이제 뭐, 뭐 라운딩 한다거나 이렇게 하면서 서로 대화하고 소통하고 좀 피드백을 주고받는 그런 특성이 있군요.
네, 네, 네.
네.